안녕하세요. 내 집 사고 팔고 언제나 즐거움이 가득한 스마일홈즈 행복과장입니다. 자, 오늘 행복과장과 함께 만나보실 현장은요, 분당 접근성 아주 좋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 능평리에 위치해 있는 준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전용 면적이 한 열여섯 평 정도 되고요. 실사용 면적 약 스물네 평에서 다섯 평 정도 되는 사 층 세대 현장입니다. 어, 이번 현장은 방 세 개에 욕실 하나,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고야 지붕이 있는 사 층 세대 현장입니다. 그래서 층고가 높고 천장 마감 역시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나무 향을 느끼실 수 있는 꽤 괜찮은 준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준비되어 있으면서 조건만 충족되신다면 전액 대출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가성비, 접근성 모두 좋은 준신축 빌라 현장, 지금부터 행복과장이 영상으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입구 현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은 신발장 두 칸 시공되어 있습니다. 입구 현관이 조금 작긴 하지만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입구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소음 차단, 단열 효과가 좋은, 어, 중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중문을 들어서시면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자, 이번 거실 같은 경우는, 어, 사 층 세대고 층고가 높은 고야 지붕 무늬로, 어, 천정을 보시면은 편백나무 마감이 되어 있어서 나무 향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그래서 층고가 아주 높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현장은 사 층 세대이기 때문에 막힘없는 조망권이 나오고요. 거실 사이즈도 전용 대비, 어, 부족함 없고, 어, 신혼 부부님들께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막힘없는 조망권 나오고요. 답답함 없으면서 사생활 보호가 완벽하게 되는 사 층 세대 현장입니다. 자, 거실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 자, 여기 주방 역시, 어, 층고가 높은 고야 지붕 천장 마감이 되어 있고요. 기역자 주방 가구에 냉장고 한 대 배치하실 수 있고, 냉장고 반대쪽으로, 어, 식탁 등을 배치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요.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어, 세탁기, 건조기 배치 가능하면서 문 뒤쪽으로는 추가 김치냉장고까지도 배치하실 수 있는 어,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거실 바로 옆 메인룸 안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방 같은 경우는 거실과 같은 남향 배치로 막힘없는 조망권이 나오고요. 장롱 열한 자 정도 배치 가능하면서 침대 배치 가능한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방 같은 경우는 안방에는 욕실 공간이 따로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감은 있지만 그래도 어, 아늑한 그리고 채광 잘 들어오는 방이 인상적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거실과 같은 향에 막힘없는 조망권에 사생활 보호가 되는 현장입니다. 자, 안방 바로 옆 작은 방 공간입니다. 자, 이 방 같은 경우는 어, 방이 조금 작긴 하지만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 어린 자녀나 취미생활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방입니다. 막힘없는 조망권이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문 바로 옆 욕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조명이 약간 고장이 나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욕실 바로 옆 공간에 팬트리룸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묵은 짐이라든지 오래된 짐을 정리하실 수 있는 그런 창고 같은 개념의 어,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작은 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바로 옆 공간이고요. 조금 전에 보셨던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크게 나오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 그래서 남향 배치에 막힘없는 조망권이 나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방 역시 간단한 침대, 책상, 옷장 배치 가능하고요. 어, 무엇보다도 그 서재 공간이나 아이들 공부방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완전 평지에 자리하고 있으면서 복합문화시설, 시립도서관, 어린이집, 그리고 관공서가 도보 어, 한 오 분, 육 분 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후년에는 초등학교와 수영장이 이제 개교를 하는데 어, 여기서도 도보 이동이 가능하고요. 중요한 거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내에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사용 면적은 어, 약 스물다섯 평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 층 세대지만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 고야 지붕에 편백나무 마감이 되어 있어서 나무 향을 느끼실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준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조건만 충족되신다면 어, 전액대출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어, 신혼부부님들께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